안녕하세요. 유아린 아이고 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이 미미 네일아트를 할 거예요. 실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우선 제 손을 한번 꾸밀 건데요. 여긴 진짜 바람이 나와요. 제가 할 거는 이거입니다. 우선은요, 이거를 이 하트에다 세워요. 그리고 거기에다 물을 발라요. 제가 물을 미리 채워놨는데 이렇게 물을 했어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살살 발라주면 되는데요. 자, 그 다음에 원하는 것을 한번 붙여봐요. 짜잔. 이거 진짜 이쁘네요. 이거 한번 여기에다 붙여보지요. 이렇게 붙이면 달라붙는답니다. 여기서 저는 한번 토끼를 한번 해볼게요. 안 보이지만 토끼 맞아요. 어, 토끼가 안 돼요. 이 검은색 장미. 짜잔, 이렇게 데코레이션 됐는데요. 진짜 예뻐요. 제가 예전에 만든 거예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짜잔. 자, 이제 한번 이거를 한번 떼볼게요. 어? 오, 얘 붙으면 안 되는데? 잠시만요, 여러분. 제가 뭐 좀 하고 있을 테니까요. 여러분들은 잠시만 뭐 좀 하고 계세요. 오, 이게 아닌데? 이게 아닌데, 이게 아닌데, 이게. 오, 됐다. 짜잔, 이렇게 풀었어요.
짜잔. 이거를 제 손에다가 붙일 건데요. 이 양면 테이프 스티커를 붙일게요. 여러분 죄송하지만요. 제가 한 손밖에 못해요. 네, 잠시만요. 여기를 혹 해가지고 혹 하면 되는데 우락 우락. 자, 우선 이거를 떼고 그 다음에 한번 붙여볼게요. 붙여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짜잔, 이렇게 붙였어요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만나요. 빠이빠이. <laughs>